어, 지금부터는 어, 아마 우리가 자주 익히 들었으면서도 조금은 낯선 용어들입니다. 가압류, 가처분, 가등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어, 가압류는 어, 민사집행법 이백칠십육 조에 가압류의 정의가 있는데요. 예, 금전채권의 다툼이 있을 때 채무자가 부동산을 처분하지 못하도록 미리 묶어두는 걸 미리 묶어둔다 해서 가압류가 되죠. 그래서 우리 가압류는 경매에서 어떤 의미가 돼요? 말소 기준등기가 된다. 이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가압류는 순위를 불문하고 매각으로 소멸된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가처분은 이제 민사집행법 삼백 조의 내용이 담겨 있는데요. 가압류와 달리 이게 이제 보전처분의 양대 우리가 권리잖아요. 금전채권의 다툼이 있을 때 예비적 조치는 가압류가 되고, 금전채권 위에 권리관계 다툼이 있을 때 미리 채무자의 부동산을 처분하지 못하도록 묶어두는 걸 가처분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가처분은 기준등기가 되지 않습니다. 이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기준등기가 빠른 가처분은 낙찰자가 인수해야 된다는 거죠. 선순위 가처분은. 그 다음에 이제 우리는 가등기는 오히려 더 많이 알 겁니다. 우리가 흔히 아는 가등기는 부동산 등기법 팔십팔 조에 있는 거죠. 순위를 보전받기 위해서 이 부동산에 대해서 내가 미리 이 부동산의 이해관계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제삼자한테 알리고 싶을 때 하는 것을 우리는 가등기라고 하죠. 근데 우리 경매에서는 가담법에 보면은 담보가등기라는 게 있죠. 이게 머리가 영민하신 분들이 이런 분들이 있더라고요. 돈을 빌려주면, 돈을 빌려주면 지금까지 경매 수업 이 강을 들은 거 보면 근저당권이 최고이죠. 우리나라에서는 근저당권 설정이 가장 채권을 안전하게 확보하는 최고인데, 어느 머리 좋은 분은 돈을 빌려주고 근저당 설정해가지고 담보가등기를 하는 분이 있답니다. 돈 빌려주고. 돈을 빌려주고 가등기를 했다. 이걸 담보가등기라고 한다니까. 돈. 돈이니까 담보가 되는 거잖아요. 담보. 돈을 안전하게. 그래서 그걸로 가등기를 했다. 그래서 담보가등기. 이것은 가등기, 담보 등에 관한 법률인데 이 물건 역시 담보가등기는 기준등기가 된답니다. 무슨 얘기예요? 담보가등기는 순위를 불문하고 매각으로 역시 소멸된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구체적인 내용을 보겠습니다. 가압류, 좀 전에 얘기했듯이요. 금전채권의 다툼이 있을 때 채무자가 미리 나한테 돈을 변제하지 않고 돈을 빼돌리는 걸 우리 채무면탈이라고 하죠. 이걸 방지하기 위해 미리 채무자의 부동산을 처분하지 못하도록 묶어두는 것을 가압류라고 합니다. 근데 우리 가압류는 경매에서 어떤 의미가 있냐? 저도 좀 이해가 좀 지금은 잘 이해가 안 가요. 가압류는 등기부에 공시되죠. 원래 우리는 어떻게 공부를 했냐면 부동산 등기부에 공시되는 거 다 자동으로 이해관계인입니다. 그런데 가압류나 가처분 등기부에 공시됐는데 어, 대법원의 생각은 가압류는 이해관계인이 아니랍니다. 그 논거는 옛날에 구십구 년도에 재판을 했는데 그때 대법관들의 생각이 가압류는 이해관계인이 아니다라는 판결이 이게 지금까지도 변화가 없답니다. 그래서 그러면 이해관계인이 아니 어떤 차이가 있냐? 이해관계인은 모든 경매 절차 관련해서 통지할 의무가 있죠, 법원은. 그런데 가압류권자는 이해관계인이 아닐 때는 모든 경매 절차에 법원에 통지해야 안 해요? 안 해도 된답니다. 대신 가압류 최종 목적은 채권 회수에 있죠. 그래서 반드시 가압류권자는 무슨 통지는 해야 돼요? 배당기일은 통지해야 돼요. 이게 돈 받는 날이니까. 이건 통지 안 해도 된답니다. 이건 절차상 흠결이 아니랍니다. 왜? 이해관계 아니니까. 그렇지만 배당기는 반드시 통보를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가압류 관련해서 이제 고급 이론이라 하나 있어요. 최고급 이론이라는 거 있으면 이제 요 부분이 있는데 잠깐 이것만 제가 설명을 할게요. 이제 이게가 똑같은 이게 A의 물건에 이제 A의 A, A요. 이제 A의 A 채무자가 되는 거죠. A에 대해서 채권자가 둘이 있습니다. 어떤 채권자가 있냐면 갑이라는 채권자도 있고 을이라도 채권자도 있어요. 근데 갑은 가압류를 했고요. 을은 근저당을 설정을 했답니다. 근저당. 그러면 어떤 일이 생기냐? 가압류는 채권을 대표한다고 합니다. 채권. 근저당은 물권을 대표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배당에서는 이런 게 있답니다. 이처럼 채권과 물권이 혼재되어 있죠. 여기는 가압류한 날은 일월 일일이고 근저당을 설정한 날은 이월 일일이랍니다. 그러면 배당 순서는 어떻게 되냐? 무조건 얘가 우선입니다. 물권과 채권이 만나면 무조건 성립 시기를 불문하고 물권이 우선이에요. 그런데, 그런데 이 채권은 그냥 채권이 아니라 무슨 채권이냐면 압류 채권이랍니다. 압류. 그럼 이제 압류는 우리는 움직이지 못하도록 이렇게 묶어두는 거죠. 그런데 압류는 압류인데 어떤 압류? 미리 압류했답니다. 미리. 미리 이 부동산을 처분하지 말라고 미리 압류해서 가압류죠. 그러면 이 압류에는 이건 가짜는 어, 어, 죄송합니다. 이 가짜는 미리 했다는 것은 뭐 잊어버려도 되지만 이 압류는 제가 일부러 한자로 쓰는 것은 미리 손가락을 못 움직이게 압수, 수갑 채운다, 압류한다, 고정시켜 놓은 거잖아요. 못 움직이게. 이건 뭐예요? 법률 용어로 이야기하면 처분하지 말라는 말이죠. 처분하지 말라고 일월 일일 날 미리 압류해서 이걸 가압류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채무자가 이월 일일 날 근저당권도 처분행위죠. 이월 일일 날 처분하지 말라고 일월 일일 날 했는데 미리 해놨는데 이월 일일 날 근저당이라는 처분행위를 했죠. 그러면 이 근저당권은 이 가압류 처분행위에 충돌되죠. 그럼 어떻게 돼요? 이때는 이 근저당권의 물권이 무효가 돼버린답니다. 무효. 그러면 이 근저당권 물권이 무효가 되면 얘도 채권이 된답니다. 그럼 어떻게 돼요? 배당이. 이때 채권은 안분하게 돼 있거든.
이래서 이런 경우에는 안분한답니다. 안분, 그걸 이렇게 써놓은 겁니다. 어려운 법률 용어라면 가압류 목적재산의 교환가치 전체에 대해서 담보권 설정이 뭐가 된다고요? 무효. 원래는, 원래는 어떻게 돼? 무조건 근저당이 먼저 받아야 된다니까요. 근저당권이 먼저 받고 잉여가 있어야 채권자한테 돌아가야 되는데 이 채권은 일반 채권이 아니라 무슨 채권이에요? 처분금지 채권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처분금지 효력이 한도 내에서 처분금지 효력이 살아있는 한도 내에서는 이 근저당권의 담보권 설정은 어떻게 돼요? 무효. 어, 무효가 된다는 거고요.